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환승센터입니다. 오늘은 도지 관련해서 몇 가지 소식을 전달드리려 합니다. 오늘 새벽에 맥도날드가 매우 흥미로운 트윗을 하나 올려 9% 정도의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현재까지 확인된 내용을 정리해보면 맥도날드 공식 트윗에서는 지금 보시는 사진을 게시하면서 뭔가 오고 있다라는 말을 했고, 날짜는 2월 13일인 미국 시간 기준 저녁 6시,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2월 14일 오전 8시 20분 정도에 관련 내용이 오픈된다 라고 했고, 일론 머스크가 댓글에 예전 컴 로켓 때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아이콘으로 답변을 해서 예측컨대 혹시 이게 도지코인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영상 한번 보시죠.
Welcome to McDonald's. May I take your order?
Hi, can I get a...
Can I get a...
Get in the McDonald's.
Ooh, can I get a... Can I get a...
Yeah, can I get a...
Go, Bubba, go!
Pick me! No, pick me! Hey, can I get a...
10-piece chicken McNuggets.
And what sauce would you like with that?
네, 그냥 광고였습니다. 자, 일론의 제스처 하나로 급등락하는 모습 여전하죠. 그리고 얼마 전 스페이스X가 스타쉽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2년 만에 처음으로 다음 달 3월 달에 DOGE-1 발사 테스트 계획 예정인데요. 연방항공 승인이 되면 3월 달에 텍사스에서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승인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플로리다로 가서 런칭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지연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올해 있을 테스트 궤도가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올해 말까지 가면 한 달에 한 개씩 스타쉽을 개발할 수 있고 또한 랩처도 개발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로 생산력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2년 안에는 스타쉽이 궤도로 가서 불길을 한 다음에 화성으로 갈 수 있게끔 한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여러가지 기자들한테 질문을 받으면서 끝이 나는데요. 끝나면서 일론 머스크가 정말 이것을 실현 가능하게 만들자라고 크게 말하면서 스타쉽이 끝이 났습니다.
Expect you've had a good time, and yeah, let's go like hell to have an exciting future. Thank you.
자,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트윗에 재미난 내용을 업로드하였습니다. 다양한 내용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지만 직역한 내용으로 풀이를 하면 회의에는 두 가지 종류의 개가 있다 라고 올라왔는데요. Dogs on 자체의 의미는 맹렬히 비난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댓글을 달아놓은 것을 보면 시바이누 팬들이 와가지고 달아놓은 것도 있고 도지 팬들이 와서 달아놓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앞서 나가는 걸 수도 있는데 시바이누 혹은 도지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코인 결제를 한다? 애매모호한 판단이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뭔가 의미심장한 트윗을 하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하지만 뭐 이것도 확정된 내용도 없으니와 루머일 뿐이기는 한데 3주 전쯤인가 마이크로소프트사 빌 게이츠의 회사에서 블리자드를 원화로 80조 원의 인수 합병을 했는데 그 이유인 즉슨 현재 메타버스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빌 게이츠가 소프트웨어는 잘 만들지만 블리자드가 게임을 잘 만드니 그래서 어떻게 좀 위믹스처럼 도지를 채굴하는 그런 게임을 만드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무튼 뭐 뇌피셜이긴 하지만 지금 영상은 미국에서 유명한 퀴즈 프로그램인데요. 2013년에 농담으로 시작된 이 코인이 이제는 더 이상 농담이 아닌 이 그림의 코인 무엇인가 라고 했는데 도지코인이라고 정답을 말한 영상입니다.
Crypto is a newer investment option created as a joke in 2013. This coin, favored by Shiba Inus, is no joke now.
Chance.
What is Dogecoin?
Yes, and that puts you on the board.
이렇듯이 지금 계속해서 인지도를 넓혀가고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강한 상승세가 보여진다고 해외 기사에서 올라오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도 관심 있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시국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코인 환승센터는 한 발 더 빠른 뉴스와 조금 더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